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?
뭐?
너무 귀엽다. 들어오세요.
아, 네. 이렇게.
풀과 자라고 있는데?
아, 치고.
예쁘다. <gasps> 너무 예쁘다.
우와, 이 이름 뭐예요?
<gasps> 구름초.
<gasps> 와.
음, 너무 예쁘잖아.
아,
음, 벌레가 생겼나 보네. 오, 벌레가 다 따먹었나 봐. 대박이다. 나 얘 안 건드렸는데. 얘 엄청 봉우리 있다는데 이거 다 따먹어버렸네.
음,
와.
뭔가 병 생긴 것 같아요, 이렇게.
음. 음, 너무 예쁘잖아.
아, 지금 날씨 딱 좋다.
그죠?
네.
어떻게 하는 거지? 꽃밭 온 김에 라이브. 아하!
들어오나요?
아니요, 아무도 안 들어왔는데요. 알림을 보내고 있대요.
음.
따다당당당당당당당. 네, 안녕하세요. 저 내일 허브 수업 있어가지고 그 꽃밭에 수확하러 왔는데 날씨도 좋고 그래서 급 라이브 켰어요. 라방이다! <laughs> 급, 급 라이브 토풀입니다. 예쁘죠? 이 칼라가 말리고 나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저희 지금 꽃 만개해가지고 너무 더워서 낮에는 못 올라오고 해 질녘쯤에 올라와야 돼가지고 아, 놀러 오세요. 놀러 오시라고 저도 말은 하지만 낮에 못 와. <laughs> 너무 추, 더워. 너무 뜨거워요. 그래서 못 오고 저도 다시 지금 엉망이지만 여러분 이거 뭔지 알아요? 구름초예요. 너무 예쁘죠? 이거는 실제로 봐야 돼. 이렇게. <gasps> 완전. 예. 저는 정말 그 토풀, 아, 뭐죠? 그 풀 중에 얘가 제일 좋아. 사초 중에 구름초. 이거 아직 조금, 어, 막 쓰러지지 마. 원래는 그 유인, 유인대 뭐라 그러지? 지지대 해줘야 되는데 약간 저 자연스럽게 키우잖아요. <laughs> 방치해서. 음. 이거 어, 페니콤이라고도 하는데 꽃시장에서 하는 페니콤하고는 조금 다른 거예요. 그래서 페니콤이라고는 하지만 구름초라고 저희는 불러요. 어, 시장 거하고는 조금 느낌이 다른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. 이거는 지금 덜 핀 거고 조금 더 피면 너무 예쁘고, 어, 그리고 어, 이제 따줘야겠네. 좀 아까워서 들 땄는데 얘는 방울보리사초예요. 너무 귀엽죠? 방울보리사초. 음. 얘는 오늘 제가 다 따가겠습니다. 그리고 까나리아 사초. 음, 카나리아 사초. 제가 자꾸 까나리아라 했더니 선생님 까나리아 사초는 없는데 그런 <laughs> 카나리아 사초. 이거 아게라텀이 요번에 흰색을 심어봤는데 흰색 말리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. 흰색이랑, 아, 핑크였구나. 이 핑크랑, 네. 그리고 보라색. 저는 약간 야바이 농부예요. <laughs> 진짜. 아, 이거 유미상 수업했던 우리 이거 토풀인데, 어, 구름초 파종한 거예요. 구름초 모야모슈, 모야모샵에서 이천 원인가? 그거면 충분합니다. 매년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예, 얘도 구름초 까나리, 카나리, 카나리. <laughs> 까나리 액젓 아니고 카나리. <laughs> 예, 구름, 요거는 토풀, 겹토풀인데 이거 우리 유미상 수업 때 썼었죠? 예, 요거 좀 잘 키우면 좋은데 이렇게 얼렁뚱땅 키우고 있어요. 예. 그리고 음, 아, 되게 부끄럽다. 여기 지금 여기 들어오신 분들 중에 농사 너무 잘 지는 분들 많으셔서 지금 엉망인 라벤더 밭. 예, 예, 라벤더 별로 물건은 없지만 많이 땄는데, 어, 지금 딸 거 되게 천지 빽깔인데 <laughs> 가위만 들고 돌아다니면서 라방을 하고 있으니, 예. 이것도 오늘 수확을 조금 해서 갈 거고요. 음. 속꽃이 이렇게 폈어요. 이거 속꽃 피면 안 되거든요. 컷플라워 기준으로 했을 때 속꽃이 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속꽃이 폈잖아요. 이렇게 속꽃 피면은 건조하면은 안 예뻐가지고 원래는 속꽃 피기, 피기, 피지 않게끔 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. 이, 요, 요 상태 위에 속꽃 안 핀 상태에서 커팅 하시는 게 좋기는 해요, 사실. 오, 시원한데? 오, 너무 예쁘다. 벌들이 막 난리가 났어요. 예. 좀 이게 근데 따는, 라벤더 따는 게 진짜 힘들어요. 일이 너무 많아요. 예쁘죠? 음. 아이고, 예쁘다. 예쁘기만 하네요. 그리고 은쑥. 은쑥이. 은쑥이 요즘에 저 은쑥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은쑥. 그리고 백묘국은 저희 땅이 은쑥, 은쑥은 잘 되는데 백묘국이 사실 잘 안 돼요. 그래서 얘는 매번 심고 있는데 올해도 그냥 절화로 쓰고 그냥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음. 그리고 허브 좀 저 사실 허브 추가 촬영하러 온 거여가지고 라방을 길게는 못하고 조금만 보여드릴게요. 얘는 산토리, 산토리나 코튼 라벤더라는 아이예요. 어, 얘가 원래 노란색 꽃이 피는데 어떨 땐 피고 어떨 땐 안 피더라고요. 그래서 모종 자체가 좀 다른 건가 싶어요. 음, 향 너무 좋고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. 그리고 요거는 얘는 갑자기 생각, 타임, 실버 타임. 음, 음. 얘는 콜라 향이 나는 서든우드. 어, 여기 지금 제가 바질씨 뿌린 게 다글다글다글 올라오고 많이 올라왔다, 그쵸? 이야, 많이 올라왔네요. 향이 바질 향.
음.
음. 그리고 저의 자랑. <laughs> 아니, 제가 모종을 이 락스퍼를 진짜 다양하게 모종 파종을 했는데 어떻게 핑크만 폈지? 온갖 색 다 했거든요. 근데 정말 핑크만 있네요. 아쉽다. 예. 그 어쨌든 감사하게 여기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 양귀비 신, 씨방인데, 양귀비 씨방 꽃시장에서 사려면 비용 되게 많이 줘야 되거든요. 한 봉지 사가지고 이렇게 뿌려놓으면은 이렇게 잘 커요. 그런데 밭에서 키우는 게 확실히 예쁘더라고요. 저희 화분에 키우는 거는 알이 되게 작은데 얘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예. 색깔도 너무 너무 곱죠. 예, 너무 예뻐요. 음. 조금 작네요. 원래 좀 끝까지 크게 사람 키만하게 올라와 줘야 되는데, 예, 아미초. 그리고 저희 그 화단에도 있지만 브론즈 펜넬, 브론즈 펜넬 훨씬 커야 되는데 얘도 조금 더디게 자라고 있어요. 전체적으로 밭에서 작물들이 엄청 잘 자라지는 않아요. 제 탓이죠. 얘는 그거 뭐지? 아, 무슨 씨방이지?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. 얘는 향을 맡을 수는 없는데. 음. 이거 그 돌고래 씨방 빨리 알려주세요, 선생님들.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 요것도 씨방이 익으면은 나중에 까맣게 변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, 요거 밥티시아. 내가 스스로 알았어. 밥티시아 씨방인데 씨 받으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고, 오이초가 여름 때 되면 오이초 올라와야 되는데 아직 오이초가 안 올라오네요. 그거 따먹는 건 아니지? 응. 밥티시아 감사합니다. 얘가 좀 늦네요. <laughs> 밥티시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요. 음. 그리고 목수국! 목수국 우리 전지해줘야 되는데 내일 해줄게요. 오늘은 마음이 좀 급해요. 목수국 아직 꽃대 안 올라와 있고, 제가 요번에 심은 존입니다. 그냥 제 맘대로 했어요. 골든볼에 뭐 식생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나 심고 싶은 거 심자 해가지고 심었는데, 이거는 제가 그래도 파종해서 요번에 키운 거예요. 너무 예쁘죠? 네. 완전 색깔 완전. 얘는 어디서 샀지? 야미가든. 야미가든에서 씨 사가지고 했는데, 이거 다 아파 눌러가지고 너무 진짜 예쁘거든요. 아파 눌러도 되고 그냥 자연 건조시켜도 너무 예뻐요. 일반 펜지보다 사이즈가 훨씬 크기 때문에 꼭 한번 내년에는 도전해 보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여기 지금 보면 골든볼이 그냥 댕댕댕댕 골든볼. 골든볼도 매해 실패하는데 그래도 올해는 조금 되네요. 그리고 여기 실버 세이지. 음.
설명하면서 중간에 풀 뽑아. <laughs> 그리고 제가 이제 얘기했던 얘가 드디어 그 bergamot입니다. Bergamot 컬러가 되게 다양한데 얘는 지금 이 색깔이고 저희 화단 앞에 있는 거는 연핑크예요. 얘는 빨간색이 올라왔네? 얘는 어디서 올라온 거지? bergamot이 막 여기저기서 지금 얘도 bergamot인데 bergamot인데 얘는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요. 얘는 연핑크 올라올 것 같고. 저는 진짜 얘를 잘 잘라서 써가지고 사실은 되게 자, 잘 쓰네요. 얘도 지금 bergamot이거든요. 얘도 연핑크일 거, 연핑크일 것 같아요. 지금 밑에 살짝 보이는 게. 그래서 요거 잘라서 쓰면 진짜 좋아요. 꽃 하시는 분들. 아, 여기도 있네. 아, 아, 여기도 이 색깔. 음, 예쁘죠? 건조했을 때 진짜 좋아요. 건조했을 때. 너무 예쁘게 건조 잘 돼요. 그래서 두고두고 쓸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너무 싫어하지 마시고 꼭 키우셨으면 좋겠어요. 음. 이건 이름 모르겠고 이건 선생님이 심어주고 가신 거여가지고 이쪽은 곳곳에 은쑥과 은쑥이 있고 지금 얘네들 토풀 지금 싹인 것 같은데요. 얘도 너무 예쁘죠? 요렇게. <laughs> 그리고 여기도 지금 lamb's ear를 군데군데 열심히 키우고 있어요. 저는 lamb's ear를 제일 많이 쓰는 사람이라서. 그리고 얘는 수국, 에나멜 수국인데 장마 만나기 전에 빨리 좀 폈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당귀꽃? 저 이제 여기는 십자재 코너이긴 한데 저 당귀꽃 너무 좋아하는데 당귀꽃이 그거 아세요? 말리면은 이게 레이스 플라워 같은 레이스 플라워여가지고 아미초랑 되게 잘 비슷하게 말렸을 때 화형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너무너무너무 강추. 그래서 식물원이라고요? 아유, 누가 보면 우스워요. <laughs> 예, 그렇게 아미초, 요거 아미초도 한번, 아미초랜다. 당귀도 한번 키워, 키워서 꽃대 잘라가지고 건조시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얘 건조해봤는데 너무 퍼펙트하더라고요. 제 스마트 스토어에 올렸거든요, 판매글. 그래서 거의 아미초랑 똑같아요. 말렸을 때. 단지 이제 당귀 향이 난다? <laughs> 꽃에서. 근데 전 당귀 향을 너무 좋아해가지고. 음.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질 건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완전 무성한데 얘는 어, 아, 저 뭐지? 탄지. 노란색 꽃이 피는 탄지인데 가을에 꽃이 올라와요. 이만큼. 한번 잘라줬어요. 작년에 너무 무성하게 올라가지고. 올해 조금 Russian sage 좋으네요. 작년에 Russian sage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상태 너무 안 좋았었는데 올해 쭉쭉쭉 잘 뻗고 있어요. Russian sage도 이렇게 약간 은빛 나는 소재여가지고 섞어 쓰기 너무 좋은 아이템이에요. 그래서 Russian sage도 조금 잘라가 보도록 할게요.
어, 진짜? 너무 감동이다.
응? 응?
이기 풀 뽑으러 가도 될까요? 그래서 헉, 너무 감사해요. 저 여기 풀 보이시죠? 내가 풀 보여주려고 이 라방 킨 거야. <laughs> 오세요. <laughs> 오세요. 제가 풀도 뽑아야 되고 할 일이 너무 많아. <laughs> 어, 강추 오십시오. 예, 오세요. 저 다음 주 토요일 날 한가해요. <laughs> 이제, 이제, 이제 바로 즉석에서 날짜 잡아. 어, 다음 주 토요일 날. 왜냐면 주중엔 수업이 있고 다음 주 토요일 날은 아마 수업이 없어요. 그래서 오실 분들은 놀러 오셔도 됩니다. 네. 자, 그러면 예, 그럼 날 잡으신대요.
아, 추진력이.
<laughs> 영미 선생님 진짜 추진력 짱. 저 그럼 풀은 그냥 둘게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러면 좋은 저녁 되시고요. 꼭 마지막으로 보시면서 인사해볼게요. 여기가 제일 예뻐 그래도. 자, 저녁 맛있게 드시고 또 급 라이브로 한번 만나요. 안녕. <laughs> 됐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공유할까요?
네?
응, 이제 일해야지. 끝난 게 아니지?
잠깐만.
<laughs> 나 끝났다고 생각했어.
잠깐만요.
응. 선생님. 와, 진짜 진짜 선생님 진짜 대박이다.
감사하다 말씀하시는 것만으로도.
음.
아, 근데 지금 딱 이 시간에 보니까 또 꽃들이 너무 이쁜데요?
이때가 제일 예쁠 때예요.
어.
그 바이먼 선생님이 이때 와서 찍은 거야. 나는 그 정원 꾸미는 분들이 타샤 할머니 옷 입고 <laughs> 린넨 옷 입고 막 이런 거 하잖아. 난, 야, 나도 옛날에 약간 흉내 내봤는데 나랑 너무 안 어울리는 거야. 꼭 정원 갈 때 그렇게 보넷 타고 갈 필요는 없잖아. <laughs> 힙한 거 좋아.
아, 진짜 웃기네.
어, 우리 여기 베가모 핀 거 볼래요?
아, 네.
아이,
오셨나?
어, 열려 있는데? 이거 봐봐요.
어.
아까 걔랑 다르죠?
아, 약간 연핑크네.
예, 얘 색깔이.
연핑크에 가깝네.
예, 얘 예쁘죠? 얘 잘라가지고.
아, 색깔이 어떻게 이게 땅에 따라 다르죠?
아니요, 아니요. 얘는 수국이 아니라 그냥 품종 자체가 다른 거예요. 어.
아,
품종 자체가.
아, 그네.
짜잔. 자, 이제 소분하는 일을 해볼까?